자, 일단 다 모여볼게요.
네.
자, 오늘 날 더우니까 우리 물총, 물총 싸움 우리 재밌게 해요, 알겠죠? 네. 자, 이제 시작할게요.
네. 아, 진짜 오늘 아침부터 왜 이렇게 되는 일 하나도 없는 거야. 하나님한테 기도하면 다 들어주신다더니, 지켜주신다더니.
아이, 괜찮아? 오늘 좀 물 좀 닦아. 오늘 엄청 힘들구나?
아니, 오늘 아침부터 늦게 일어나고 지각하고 숙제도 안 가지고 오고 물총도 안 갖고 오고. 하나님한테 기도하면 다 들어주신다는데 왜 이렇게 나 오늘 하루 종일 일이 다 꼬이지?
아, 그러게. 하나님한테 기도하는 대로 다 들어주시면 얼마나 좋을까. 근데 있잖아, 다윗. 한 번만 더 생각해보면, 어, 우리가 기도한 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게 더 감사한 일일지도 몰라.
그게 무슨 말이야?
야, 잘 생각해봐봐. 너는 혹시 내일 일어날 일을 알 수 있어? 우리는 미래를 알 수가 없어. 근데 하나님은 미래를 아실까 모를까?
아시지?
그렇지. 하나님은 미래를 아시니까 미래를 모르는 우리보다는 우리의 미래를 더 지켜주시지 않을까? 하나님 우리 사랑하시니까.
그러니까 네 말은 나는 내일을 예상 못하지만 하나님은 나의 일, 일을 다 예상해 주시고 다 알아서 해주신다는 얘기야?
음. 그렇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좋은 길로 아마 하나님께서 잘 이끌어주시지 않을까?
아, 그렇구나. 그러고 보면은 아침에 엄마가 나를 깨워주시지 않았다면 나는 학교 아예 못 왔을 수도 있어.
음.
그치?
그렇지 않을까?
엄마가 깨워주셔서 나는 그래도 학교 늦지 않고 올 수 있었던 거야.
그래, 하나님이 도와주신 걸 수도 있어. 그리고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를 도와줄 수 있는 사람들을 보내주신다. 짜잔! 널 위해 준비했어, 다윗.
뭐야, 요! 왜 이제서 줘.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좋은 친구를 저에게 주셔서요.
우리 이제 가서 같이 물총 싸움 할까? 가보자! 예!
사랑하는 우리 룩스키즈 유초등부 친구들, 이렇게 세상 사는 거는 생각보다 그렇게 쉽지는 않아요. 하나님도 말씀하셨어요. 우리들의 삶 속에 고난이 있을 거라고. 하지만 중요한 건요, 하나님께서 그 고난을 이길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주신다는 거예요. 힘들고 어려워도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하나님께 기도하고 나아가다 보면 반드시 우리를 돕는 사람들을 붙여주실 거예요. 요압처럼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 우리 다윗도 조금 힘들었지만 요압이 많이 도와줘서 다시 즐겁게 놀게 됐죠? 얼마나 즐거워 보여요? 그쵸? 우리의 삶은 언제나 하나님께서 이끌어주시는 아름다운 삶이 될 수 있답니다. 우리 친구들도 그런 삶 살기를 바랄게요. 어려워도 힘들어도 파이팅하고 날마다 세계를 품은 탁월한 크리스천 리더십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랄게요. 안녕!
어, 저는 세품탁 찍으면서 음, 어려웠던 거는 제가 평소에 짜증도 잘 안 내고 화도 잘 안 내는 성격인데 그걸 연기하려니까 좀 많이 힘들었어요. 그리고 어, <laughs> 너무 재밌었던 건 전도사님들이랑 함께 이렇게 나와서 어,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연기를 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하고 좋았습니다. <laughs>
이제 친구들에게 한마디 해주세요.
얘들아, 세품탁 되자. 안녕.
저는 오늘 물총놀이가 가장 재밌었습니다. <laughs> 전도사님들한테 실컷 물을 맞을 수 있어서 정말 좋았습니다. <laughs> 엔지, 엔지! 저는 오늘 물총놀이가 제일 재밌었는데 전도사님들하고 같이 노니까 재밌었던 것 같아요. 제가 많이 뿌리진 않았습니다. <laughs> 저 여러분들은 몰랐겠지만 매미가 굉장히 많이 울었어요. 그래서 매미를 달래느라 태환 전도사님이 나무를 이렇게 계속 흔들고 앞에 가 있고 해서 그게 제일 힘들었어요. 여러분, 우리가 만나서 하진 못하지만 전도사님이 여러분한테 영상을 찍어서 보여줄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우리 만나는 그날까지 건강하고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laughs> 네, 제가 여기 온 지 얼마 안 돼서 <laughs> <laughs> 그래서 세품탁 찍으면서 전도사님들이랑 많이 빨리 친해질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 저는 이제 어, 유림 전도사님 때문에 너무 힘들었어요. 아, <laughs> 살려줘요.
제가 그렇게 많이 하는 건 아닙니다, 여러분.
제일 많이.
얘들아 안녕. 오랜만이지. 어, 세품탁 다 즐거웠는데 어, 전도사님이 많이 여장을 하고 나와서 여러분이 좀 놀랐을 것 같아. 근데 여장을 한 이유는 다 여러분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어, 희생을 감수하고 한번 해봤던 거야. 재밌게 봐줬겠지? <laughs> 우리 다음에 만날 때까지 건강하고 어, 얘들아 사랑해.
물총 싸움이 너무 힘들었지만 재밌었고요. 어, 우리 친구들, 친구들을 위해서 전도사님들과 같이 찍으면서 모두의 이렇게 대사가 너무 재밌었고요. 행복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세계를 품은 탁월한 크리스천 리더십을 가지고 함께 나아가길 바랍니다. 와!
자, 그대로 현우. 자, 시작.
가장 재밌었던 건 어, 인물들의 컨셉이 너무 즐거워, 재밌어서 즐거웠고, 힘들었던 건 분장하고 외부 촬영 나갔을 때 남들이 쳐다보는 게 너무 힘들었습니다. 어, 친구, 너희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은 어, 하나님께로 더 한 걸음 더 나아가는 너희들이 되었으면 좋겠다.
어, 맨날 유치부 영상에만 촬영하다가 유초등부 영상 오늘 촬영하게 됐는데 너무 재밌었고요. 우리 유초등부 친구들이 너무 예배가 즐거울 것 같아요. 세상을 품은 탁월한 크리스천 리더십이 되세요. 안녕.
아, 차고!
어, 전 제일 재밌, 이게 제일 재밌었고요. <laughs> 전 물, 어, 왜 이래? <laughs> 어, 물총 싸움하는 게 제일 재밌었고요. 가장 힘들었던 건 제 발연기를 유튜브로 보는 게 제일 힘들었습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영상에서 말했던 것처럼 여러분 다 세상을 품는 탁월한 크리스천 리더십이 돼서 이 세상에 어려운 일들이 있을 때 잘 이겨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고생하셨습니다. 뭐야 이거! <laughs>
품탁품탁 세품탁. 여러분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죠?
저는 못하겠어요.
아주 드라마를 잘 보고 있어요. 코로나 시대에 마스크 잘 쓰고 손 잘 씻고 그다음에 잘 지내. 안녕. 품탁품탁 세품탁.
유초등부 친구들 안녕. <laughs> 박종찬 전도사예요. 친구들 잘 지내고 있죠? 세포탁 잘 보고 있어요. 전도사님도. 아, 친구들, 세포탁이 이제 마지막 회래요. 세포탁 이, 이회도 기대해주세요. 안녕.